안녕하세요. 풀뿌리농장 석성수입니다. 오늘은 고추 가식하는 데 나와 있습니다. 우리 동네 전체적으로 여러 분 거를 한꺼번에 하시고요. 지난 2월 4일 날 담그기 시작해 가지고 오늘 19일 오늘 가식합니다. 근데 가식하는데 모종이 되게 좋네요. 가식하는 과정 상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가식할 고추 품종은 코레곤에서 나온 그 스타골드라는 품종인데요. 굉장히 오래된 품종이에요. 근데 단지 이 품종은 그 내병계가 아니라는 거죠. 탄저나 칼라병 내병계가 아니라 나중에 일단은 약 관리만 잘해주면은 고추는 굉장히 좋은 고추입니다. 요거는 그 지난 2월 4일날 물에 담가서 집에서 이렇게 길러낸 모종이고요. 약 15일 정도 걸렸다고 보면 되겠죠. 오늘 가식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우스를 가져왔는데, 일단 이렇게 뽑으면서 이렇게 보면은 뿌리가 굉장히 실해요. 이렇게 상토에 있는데도 이렇게 뽑을 때 힘을 줘서 뽑아야 될 정도로다가 뿌리가 이렇게 굉장히 실하죠. 이렇게 되면은 가식을 해놔도 살 확률이 굉장히 높고 나중에 그 봄밭에 나가서도 큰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. 뭐 가식하는 방법은 포트는 72구를 써가지고 어제 미리 상토를 다 담아서 하우스 안에 덮어놨었어요. 그걸 이제 이 꼬챙이를 이용해서 한 포기 한 포기 이렇게 상토를 뚫고 뿌리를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넣는 작업을 하는 겁니다. 뭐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고 요 아주머니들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이런 일을 해오셨기 때문에 뭐 설명이 필요 없고 아주 정확하게 뭐 컴퓨터로 조정하듯이 잘 집어넣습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할 양이 6봉에 총 7200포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작업이 끝나고 나면은 끝나기 전에도 모판을 5줄로 해서 쭉 깔게 되는데 깔면서 물을 계속 줍니다. 그렇지 않으면은 그 오늘 아침에 영하 10도였는데 낮에는 기온이 꽤 올라가고 있어서 이 어린 모가 마를 수가 있기 때문에 물을 바로바로 조금씩 주고 끝에 가서도 이렇게 물을 충분히 그 조루를 이용해서 이 물도 약간 그 데핀 물이에요. 약 20도 정도 된다고 할 수 있을까요? 미지근한 물을 주거든요. 너무 찬물을 주게 되면은 어린 모라 견뎌내질 못해요. 앞으로 물 줄 때도 항상 물은 이렇게 살짝 데펴서 줘야 되는 거죠. 뭐 이렇게 다 주고 나면은 그 위에 이제 여기는 가온은 하지 않아요. 그 활대 꽂고 활대 가운데다가 이렇게 줄로 해서 활대가 넘어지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고, 그 다음 작업을 하게 되는데, 보통은 그 열선을 넣어서 가온을 하지만 여기는 하우스가 많이 따뜻하고 해서 매년 할 때 그 열선을 넣지 않고 하거든요. 지금 심긴 상태는 굉장히 좋죠. 아주 뭐 색깔도 좋고 이뻐요. 잘 자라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이 다 끝나면은 오늘 지금 끝난 시간이 한 11시 반 정도 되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부직포를 그냥 덮어둡니다. 부직포를 덮어서 그 햇빛에 뭐가 그 상하지 않게 이렇게 부직포만 덮어두고 이따가 한 4시경 되면은 여기다가 그 위에다가 비닐 한 겹을 덮고 부직포 위에 그 다음에 이불 덮고 그 다음에 다시 비닐 한 겹을 덮으면 모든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. 하우스 그 안에 그리고 부직포 씌워놓은 그 속에 찍어 봤더니 그 뭐가 상당히 이쁘죠? 잘 자라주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앞으로 이 모도 커가는 과정을 상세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